지금은 7시 37분이고요. 아까 삶았던 면을 투입해 보도록 할게요. 그 날짜 지났던 라면의 면을 투입해 보겠습니다. 삶아서 식힌 상태고요. 뜨거운 걸 넣으면 안 되니까 다 식혀놨어요. 그래서 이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넣은 거야? 네, 이게 마지막이에요. 그러면 다시 시간을 보면 7시 37분이니까요. 이따가 또 와서 보도록 할게요. 아까는 7시 37분이었고 지금은 9시 12분이에요. 약 1시간 반 정도? 그 정도 지났는데요. 사실 제가 아까 30분 전에 또 열어봤는데 그때도 이미 없어져 있었어요. 근데 지금 찍으러 왔거든요. 근데 보다시피 면 여기 있다. 면이 여기 보이죠? 면이 요만큼 남아있어요. 보이시나요, 여기 면? 요거가 면이에요. 그리고 아까 그 많던 면들이 다 사라졌어요. 아이고, 없어요, 면. 없고, 그때 업체에 문의했을 때 제가 처음부터 면 넣어도 되나요? 라면 면 삶은 거 넣어도 되나요? 이렇게 물어봤었는데요. 그때 면을 진짜 좋아한다고 댓글에다 써주셨거든요. 라면 엄청 좋아합니다. 이렇게 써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가 벌써 없어졌어요. 이건 뭘? 아까 투입했던 날짜 지난 라면이에요. 이게 한 봉지 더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삶지 않고 뿌개서 넣어보도록 할게요. 제 예상이라면 얘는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거로 예상되거든요. 아까 약 1시간 반에서 2시간 사이에 거의 다 없어졌다면 얘는 제가 이따가 한두 시간 뒤에 오면 많이 안 사라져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뿌개서 넣어보도록 할게요. 나중에 찾기 쉽게 딱 4등분으로만 했어요. 그래서 이거 하나, 그리고 이거 하나, 얘는 한 번 더 투입해볼까? 이거 넣어야겠다. 이렇게 해서 넣어볼게요. 너무 큰가? 덩어리가? 일단 넣어보겠습니다. 9시 31분입니다. 지금은 11시 1분이고요. 1시간 반이 경과했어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된 상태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덩어리였는데 그 교반봉에 의해서 이렇게 부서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 산산조각이 나 있고, 여긴 덩어리가 있다. 여기는 덩어리가 있네요. 이렇게. 그래도 아까보다는 사이즈가 작죠?
여기도 큰 덩어리가 있네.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딱딱하지가 않고 약간 말랑해진 상태예요. 이 자체에 수분기가 있어서 같이 이렇게 됐나 봐요. 촉촉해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 큰 거 있다. 여기에 또 아직 아이고, 다 되지 않은 이렇게 큰 게 남아있고, 제 생각에는 내일 되면 다 사라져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오늘 늦게까지 안 자고 있다면 또 한번 찍어보겠지만, 다시 한번 모아볼게요. 큰 덩어리, 여기도 큰 덩어리 하나 더 있고, 여기 하나 있고, 여기도 하나 있고. 일단 지금 제 눈에 보이는 건 하나, 둘, 셋, 네 개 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, 교반봉이 있고 나머지는 다 조그만 것들. 그래서 또 이따가 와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은 12시 4분이고요. 2시간 반이 지났어요. 그러면 아까랑 1시간 반일 때는 덩어리가 있었잖아요. 그러면 지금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은 <laughs> 2시간 반 지났는데 거의 되는구나. 이렇게 조각조각 났네요. 아까 덩어리였잖아요. 근데 지금 보면 다 조각으로 돼 있네. 그나마 큰 덩어리가 이거네. 그죠? 2시간 반이 지나서 아까랑은 확연히 다르네요. 그죠? 내일 다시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. 내일 되면 안 보일 것 같죠? 내일 아침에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찍어보도록 할게요. 지금은 다음날 8시 6분이에요. 다음날 아침 됐고요. 보면은 살짝살짝 면이 보여요. 볼게요. 면이 아직 있죠. 근데 전반적으로는 다 사라졌어요. 전체적으로는 사라졌어.
저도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이것저것 깨달을 수 있었는데요. 이 비교 영상 덕분에 미생물이 마치 사람의 소화기관인 위와 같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앞으로 미생물 음식 처리기를 사용할 때는 아, 얘가 사람이다, 그리고 사람의 위다 라고 생각하면서 사용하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람도 생라면 먹고 나면 소화가 잘 안 되고 더부룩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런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제가 계속 실험 영상을 찍는다고 음식물을 연속해서 투입한 상황이라 아마 배가 안 고팠을 수도 있겠다 싶기도 했고요. 그러니까 앞으로 사용할 때 과식하지 않게, 그러니까 음식물을 한 번에 과다 투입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그럼 다음에 또 다른 음식물로 찾아올게요.